평소에 다이어트 하고 싶으셨죠?
예.
커버 댄스로 다이어트 3일 도전하기. 도전하시겠습니까?
3일 뒤 제 모습이 또 어떻게 달라질지 궁금하기도 하고 이왕 맡게 된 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외쳐주세요.
도전!
지희씨 안무 뭘로 할지 골랐나요?
유튜브 요즘 보니까 조씨엔밤이라고 해서 그 팀이 했던 연간? 그게 살이 진짜 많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인터넷에서 본 적 있어요. 살 되게 많이 빠지는 춤으로 유명했었는데 그래서 그걸로 하실 건가요?
아마 도전하게 된다면 그걸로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희씨, 심각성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시작하기 전에 몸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지희씨 본인 체중 보니까 어때요?
충격적이네요. 사실 진짜 이만큼 찐지 몰랐어요, 저는.
혹시 이제 이걸 열심히 빼기 위해서 구체적인 도전 계획 세웠나요?
처음에는 사실 5번? 하루에 5번 정도면 그래도 춤이 워낙 격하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그 정도는 부족할 것 같아요. 하루에 10번씩 어때요?
10번이요. 그럼 알겠습니다. 10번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3일 동안 커버 댄스로 다이어트하기 열심히 도전해주세요.
네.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요?
벌써요?
안무 굉장히 열심히 연습하시네요.
네, 지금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다.
살이 빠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진짜 조금만 쉬었다가 해요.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조금만 쉬고 마저 열심히 연습합시다. 이틀이 지났는데 아직 할만한가요?
역시 다이어트는 힘드네요.
대충 얼마 정도 살이 빠질 것 같은가요?
제일 중요한 식단 조절 안 하니까 한 0.5kg 생각하고 있습니다.
춤출 때 장소가 필요할 것 같은데 보통 어디서 연습했나요?
주로 학교 안을 많이 이용했고요. 그 중에서도 방송국에서 대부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희씨.
아, 안녕하세요. 또 오셨네요.
또 방송국에 계시네요. 여기가 자취방인 줄 알았어요.
방송국에 워낙 일이 많아가지고.
일단 춤출 시간이 됐습니다.
아, 벌써 그렇게 됐네요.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지희씨, 어제보다 춤이 많이 느신 것 같아요.
아, 응원해주신 덕분에 그래도 열심히 춰서 그런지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살도 조금 빠지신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효과가 좀 빨리 나타나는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아직 갈 길이 머니 영가 지금부터 보여주세요.
끝! 아, 또 왜요?
지희씨, 우리 5번만 더 춥시다. 이래가지고는 다이어트가 안 될 것 같아요.
5번이라뇨.
그래도 결과물은 나와야죠. 제가 응원할게요.
저 오늘 여기서 5번 더 추면 저 지금 15번 추는 거예요.
그럼 5분만 쉬고 5번 더 추시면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진짜죠? 지금 영상에 다 찍혔어요.
마지막 날이에요, 지희씨. 아쉽지 않나요?
전혀 아쉽지 않고요. 완전 속 후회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이 프로그램에 걸리면 큰일 난다라는 생각을 했죠.
이제 몸무게를 뺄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에요.
저도 압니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지희씨, 이제 운명을 받아들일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몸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목표량이 얼마였죠?
네, 0.5kg요.
행운을 빌겠습니다. 체중계 위로 올라가 주세요. 오!
나 이제 자유야. 나 이제 끝났어.
대박! 지희씨, 기쁘십니까?
<laughs> 완전 기쁘다.
열심히 하신 보람이 있는데요?
도전 기간이 끝난 뒤에도 계속 이 도전을 하실 의향이 있나요?
<laughs> 살은 계속 빼겠지만 이 방법은 좀 아닌 것 같네요.
이 다음에 저희가 준비한 챌린지는 샴푸 사용하지 않고 머리 감고 다니기인데요. 이 챌린지를 도전할 방송국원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여기 이겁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제작진을 무조건 조심하세요.